편하시죠?
네, 좋아요.
좋죠? 예. 장로님마다 색깔이 있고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아주 그래가지고 은근히 끌어들이는 그 무슨 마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병호 장로님, 이도영 장로님, 지금 오늘 안 나오셨지만 장기영 장로님, 박덕규 장로님, 하여튼 우리 동문교회 아주 알곡과 같은 보배로우신 장로님들의 이 가족 공부를 들을 때마다 참 행복하고 뭔가 또 생각할 수 있는 여운을 또 남겨주는 것 같아서 이 가족 공부 시간이 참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 그렇죠? 네.
4번 교독문 두 번째입니다. 774 경배와 찬양 시편 24편 3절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뇨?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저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계시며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의 아버지 승리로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하옵소서. 보혜사 오셔서 내 맘에 큰 증거 주옵소서. 능하신 힘으로 다스려 주셔서 우리를 떠나지 마옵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엄한 영광을 보게 해주시고 영원히 살게 하옵소서.
무릎 꿇고 혹은 자리에 앉으셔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우리 함께 기도하세요.
지극히 거룩하시고 무한히 자비로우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한 안식일을 허락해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을 받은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들이 주의 전에 나와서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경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특히 당신의 사랑하는 종 이군 목사님을 이곳으로 보내주셔서 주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사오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종에게 능력을 주셔서 주의 말씀을 증거할 때 주의 능력으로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듣는 우리에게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참으로 바라옵나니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들 형편대로 지켜주시고 모든 믿음의 형제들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온전히 몸과 마음을 드려 주의 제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처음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홀로 주관하시고 영광을 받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 좋고요. 오랫동안 떠나 있었다 할지라도 내 교회에 온 것 같은 그러한 아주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 선교회에서 이제 매월 첫 안식일에 이제 목사님들 초청을 하는데 우리 김동원 목사님께서 교님들이 이렇게 원하시는 목사님들 이렇게 초청하도록 선교회장에게 말씀해 주시면 담임 목사님하고 이렇게 장로님하고 또 의논하셔서 괜찮다 싶으면 <laughs> 초청을 한다고 하셨는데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laughs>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우리 김동원 목사님이 제가 시무했던 이 동문교회를 위해서 그 철저히 헌신하시고 수고하시는 것에 대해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모님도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함께 헌신하는 그러한 목회에 우리 성도님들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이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발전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제가 시무할 때에 정혜분 집사님, 그때도 선교회장이셨고 변함없이 선교회 활동을 하시는데 방문 같이 다녔던 박영춘 집사님 그때 당시 이렇게 방문하던 생각이 나고요. 또 우리 이도영 장로님, 지금도 또 수석 장로님으로 이렇게 수고하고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사모님 이렇게 같이 나오십니다. 전에 이렇게 우리 교회에 오셔서 그때는 이장로님 혼자 <laughs> 이렇게 오셨었는데 사모님과 함께 오시니까 참 좋네요. 예. 또 김인옥 집사님, 예. 작년 8월 16일 그 남산타워에서 시무하고 만났었는데 <laughs> 예, 또 한번 만납시다. <laughs> 예, 정연철 장로님은 대학에 가신 것 같고요. 예, 우리 또 안교장님 변함없이 수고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덕기 장로님, 장로님으로 지금 열심히 동문교회 사랑하시고 헌신해 주시는 모습 보고 또 우리 김영숙 집사님과 변함없는 그러한 교회 사랑 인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또 작년에 왔을 때 우리 뵀는데 박하진 집사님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피아노 반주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김경희 집사님, <laughs> 예, 수고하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김하선 집사님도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계신 것 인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조홍년 집사님, 예, 조 집사님, 가정 방문하시면은 아주 맛있는 것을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대접해 주신 것 생각이 나네요. 예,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안정진 집사님 부모님, 우리 김웅자 집사님하고 안 선생님, 예.
아니 어떻게 일일이 저기
<laughs> 아, 예.
기억을 이름을 다 하시네요.
김웅자 집사님 그 당시, 예, 그 일하시느라고 안식일날 이렇게 꼬박꼬박 이렇게 출석을 못 하셨었는데, 예, 예.
공장에 나갔죠.
교회는 못 오시더라도 감사헌금을 꼭 보내주셨어요. 예. 그리고 안 선생님은 상봉터미널 앞에서 이렇게 가게 하시면서, 예, 열심히 일하시던 모습. 그런데, 오랜 세월 후에 이렇게 집사님과 함께 교회에 나오시니까 너무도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 조인규 형제님, <laughs> 예, 제가 오늘 오는 줄 알고 이렇게 오셨나요? <laughs> 선생님.
예, 아니 매일같이 매일.
그래요?
매일 안식일
와, 내 안식일
이렇게
안 빠지고 나오죠.
나오셨네.
안식학교 시간에 안 뵈서 오늘은 안 오시나 그랬어요.
아, 그렇군요, 뭐.
<laughs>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셔서, 예, 감사합니다. 우리 승현이도 아버지하고 이렇게 왔어요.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제가 시무할 당시에 이렇게 계셨던 분들 제가 존함을 이렇게 부르면서 옛날 그 사랑과 정이 넘친 그러한 그 회상을 다시 한번 하느라고 제가 이 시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교회에 와서 이렇게 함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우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우리가 함께 믿음과 소망을 가진 하늘 가족으로서 영원한 하늘까지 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마지막습니다.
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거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을 앞에 놓고 도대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이 누구라고 하던가요? 제자들 대답하기를 어떤 사람은 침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그 중에 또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이렇게 제자들이 주님께 대답을 했습니다. 베드로에게 너는 사람들이 누구라고 하더냐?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살아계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더군요. 우리가 믿는 우리의 하나님, 여러분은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예. 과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누구신가? 그 사랑하는 제자들이 그렇게 3년 반 동안이나 가까이 예수님과 더불어 살고 있었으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어요. 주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제자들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예수님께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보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나에게 좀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들 하나님께 조릅니까?